심지 접착, bonding 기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심지 접착 또는 bonding이라고 하는데요. 패턴의 일부에 물성을 더해서 심지를 접착한 것 또는 원단이 덧대어진 것 같은 효과를 내는 기능입니다. 패턴 전체에도 동일한 효과를 줄 수도 있고 일부에도 심지를 접착한 것 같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옷을 만들어 보면 좀 더 뻣뻣하게 만들어져야 되는 부분, 좀 더 단단하게 만들어져야 되는 부분에 심지를 부착을 하는데요. 일단 이 패턴 piece 전체의 심지를 한번 부착해 보겠습니다. 속성창에 보면 아래쪽에 bonding skiving이라고 있습니다. 이 bonding이 심지 접착이에요. 그런데 체크를 할 수가 없죠. 앞쪽에 있는 삼각형을 누르면 서브 메뉴가 열립니다. 여기서 심지 접착 bonding 같은 말이에요. 심지 접착과 bonding은 같은 말입니다. Off를 이렇게 체크를 하면 ON이 되죠. 이러면 심지가 접착됐다는 뜻이고요. 심지를 접착하면 3D 창에 이렇게 패턴이 살구색으로 보입니다. 2D 창에서도 살구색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컬러가 바뀌어 보이는 이유는 3D 부자재 보기 중에서 bonding skiving 보기를 활성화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이 옵션을 활성화하지 않더라도 심지를 접착했으면 무조건 심지 접착한 것으로 시뮬레이션이 됩니다. 다만 이렇게 켜놓는 이유는 우리가 실습을 하면서 바로바로 아, 여기에 심지가 있구나 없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심지에는 총 6개의 심지 종류가 있는데요. 사전 설정값이 있는데 이 중에서 선택을 해도 되고 custom에서 스스로 내가 원하는 심지 형태를, 심지의 물성을 조정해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걸로 아마 충분할 거예요. 첫 번째는 접착 심지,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실크 심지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 fusible lapel은 라펠에 붙이는 조금 더 단단한 심지예요. 아래로 갈수록 단단한 것입니다. 세 번째가 fusible nonwoven 하면 이건 부직포 심지입니다. 다리미로 붙이는 부직포 심지. 그 다음 fusible nonwoven small part, 이거는 작은 부분에 더 단단하게 고정하는 부접착 심지, 부직포 심지이고요. 당연히 접착형입니다. 그 다음 reinforcement는 강화용으로 추가되는 piece가 들어가느냐 하는 것인데요. Pocket bone은 포켓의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뼈대 같은 것을 넣는 걸 말하고, under collar는 남자 드레스 셔츠에 보면 있는데요. 칼라 안쪽에 플라스틱 같은 것으로 만들어져서 칼라의 그 뾰족한 형태가 빳빳하게 설 수 있도록 만드는 가장 강력한 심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한 접착 심지 중에 제일 강한 small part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시뮬레이션 속도도 물론 다르기도 하지만 이쪽이 좀 더 뻣뻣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가 접착되지 않은 것은 drape가 자글자글 생기는데 심지가 접착된 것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주름도 덜 생기고 더 빨리 원상태로 회복이 되고요. 최대한 덜 구겨지도록 시뮬레이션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덜 찰랑거리죠. 자, 이렇게 해서 심지를 접착을 했을 때 어떤 효과가 나는지를 볼 수 있었는데요. 가끔 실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심지 접착 bonding은 면 전체에 심지를 붙이는 경우예요. 그런데 가끔은 이 옵션을 못 찾고 위쪽에 있는 심지 테이프가 그건가 보다 하고 붙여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 심지 테이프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옷 만들 때 우리가 사용하는 테이프형 띠심지를 말하는 것이고 전체에 붙이는 것이 아니라 시접선에 약간씩 붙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패턴 선택해서 심지 접착을 하면, 심지 테이프를 체크를 하면 외곽선에 쭉 따라서 테이프가 붙게 돼요. 그리고 이 테이프의 두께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지 테이프는 패턴 외곽선의 길이가 중력에 의해서 늘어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도록 그런 고정을 하는 기능이고요. 이 심지 테이프도 사전 설정 값에서 물성을 선택을 할 수 있고 또 너비도 두껍게 넓은 테이프, 좁은 테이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지 테이프는 사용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심지 테이프와 심지 접착, bonding 기능이 혼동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주로 옷에서 전체 면적에 붙이는 넓은 심지는 이 심지 접착 bonding 이 기능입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원단 깎기 skiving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은 오늘 우리가 초급 과정에서 사용을 아마 안 할 것 같은데 심지 접착과 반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패턴의 일부 또는 전체 원단을 깎아낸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단 깎기 skiving을 하면 원단을 얼마나 깎을 거냐라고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원단 깎기를 하면 원단을 깎아냄으로써 그 원단이 더 부드러워지고 얇은 느낌을 내주는 것인데요. 우리가 가죽 같은 것을 사용을 할 때 가죽은 그 제공된 가죽 전체를 쓰기도 하지만 안쪽을 깎아내서 좀 더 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툴이 이 원단 깎기입니다. 약간씩만 이렇게 움직여 본다면 좀 더 많이 찰랑거리게 되죠. 왜냐하면 얇아서 더 가벼워졌고 더 부드러운 drape 같은 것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원단 깎기의 경우에는 비율을 통해서 몇 퍼센트나 깎을 것인지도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앞에서 심지 접착을 할 때 전체 면적의 심지를 접착을 했었는데요. 전체 면적의 심지 접착을 할 수도 있고 일부에만 접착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내부에 이런 도형을 그려서 이 부분에만 심지를 접착하겠다 할 때는 bonding skiving 밑에 있는 심지 접착 bonding 이렇게 체크해주면 이 도형에만 심지가 접착이 됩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이 심지 접착한 부분만 좀 더 뻣뻣해서 주름, drape 이런 것들이 덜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움직였을 때 구겨짐도 훨씬 덜하죠. 자, 이렇게 해서 심지 접착은 전체 면적에도 적용을 할 수 있고 부분에도 적용을 할 수 있고 또 이것과 반대 개념으로 skiving이라는 게 있어서 깎아내는 기능도 있다는 거. 그 다음 우리가 지금 주로 사용한 기능은 심지 접착이라고 해서 면으로 붙이는 심지가 있었지만 심지 테이프라고 해서 선분에 일정한 선분에만 테이프를 부착하는 띠심지 형태도 있습니다. 심지 테이프는 띠심지 형태를 내가 선택한 선분에만 부착하는 기능입니다. 심지 테이프는 주로 시접 쪽에 부착을 해서 재봉을 할 때 그 선분이 늘어나지 않도록 하는 기능을 갖고 있는데요. 이 심지 테이프와 심지 접착 bonding 기능이 혼동되지 않도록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